안녕하세요, 단티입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신기하고 재밌는 프로그램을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단티에서 커스텀 디자인 샵이라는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원하는 걸 다양하게 디자인하고 커스텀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었다고 해서 직접 이거를 한번 사용해보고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이용하는지 알려드리려고. 보통 우리가 원하는 티셔츠나 이런 제품들은 의뢰를 해야지만 제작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데 아니에요. 지금 제가 하는 방법은 내가 직접 원하는 그림과 글, 모든 거를 다 컨트롤 할 수 있고 그걸로 정말 실제 물건이 어떻게 나오는가까지도 제가 이번 컨텐츠에 한번 담아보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한번 같이 해볼게요. 일단 준비물은 이 핸드폰만 있으면 가능합니다. 제가 이 핸드폰으로 어떻게 하는지 지금 아이폰, 안드로이드 폰 다 사용은 가능하고요. 단티 사이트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단티 검색해 주시고요. co.kr. 짠, 이렇게 단체티, 단티 사이트가 나왔어요. 그러면은 여기 일단 로그인을 먼저 해주시면 더 좋습니다. 로그인 먼저 하시고 단티 로고 바로 아래 커스텀 디자인 샵이라고 있거든요. 그거를 클릭을 해보시고 저는 레귤러 핏 라운드 반팔 눌러볼게요. 이게 가장 좀 무난한 핏과 재질이어서 여기 밑에 내려가 보시면은 사이즈 정보와 그리고 색상 정보까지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내가 어떤 사이즈에 무슨 컬러를 해야겠다를 먼저 정하세요. 그리고 나서 핑크, 요즘에 이제 서머니까 그래서 핑크를 라이트 핑크 한번 해볼게요. 라이트 핑크, 라이트 핑크, 100. 그리고 자, 이제 지금 보시면은 앞, 뒤, 옆 이렇게 다 미리 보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 중에서 이제 플러스 열십자 있는 부분을 클릭하시면은 거기다가 이제 내가 원하는 거를 넣는 건데, 저는 이제 여기서 그림을, 내가 원하는 그림을 선택할 수가 있는데 날개를 좀 이렇게 크게 하고 다가 또 다른 거를 한번 올려볼 거니까 또 다시 클릭해서 저는 동물, 고양이 검색. 저는 요 귀여운 캣을 넣어볼게요. 그리고 적용, 적용 이렇게 올려볼게요. 위치를 살짝 위로 둘 다 올려볼게요. 이렇게 위치. 텍스트 I can fly. 난 날 수 있다. 그러면은 글씨체도 다양하게 이렇게 있어요. 약간 light blue, 하늘색 요거 좀 귀여운 것 같아요. 핸드폰 어플 하나로 내가 원하는 디자인을 만들 수 있다는 게 정말 단티가 똑똑한 것 같아요. <laughs> 완전 귀여워. 완전 귀여워요. 이거 진짜 제가 너무 입고 싶은 스타일이거든요. 지금 제가 고양이의 날개 입고 I believe I can fly. 이거 너무 쉬운데요? 디자인이? <laughs> 전문가가 아니어도 저 같은 사람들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단티에서 귀여운 그림과 글씨 모두 다 제공하니까 이렇게 해도 정말 이 프로그램만 활용해도 이런 티셔츠가 나오네요. 그러면 지금 제가 입고 있는 light yellow 컬러인데 요거 여기에다가 한번 디자인을 해볼까 봐요. 자, 보시면은 여기 Customize it here 해가지고 여기다가 디자인할 수 있게끔 일단 상품 만들기 클릭해 볼게요. 그리고 small size 하겠습니다. 옵션 선택. 일단 앞면에서 저는 정 가운데에다가 제가 좋아하는 요 아보카도 사용하겠습니다. 요 아보카도 클릭하시면 이렇게 중간에 지금 아보카도가 박혔어요. 적용하면 아보카도가 티셔츠에 빠방 들어갔습니다. 근데 너무 심심해. 그러면 다시 클릭해서 텍스트를 한번 넣어볼게요. 아보카도 그림을 다시 클릭하고 그리고 살짝 위로 올리고 텍스트 Eat me 입력. 자, 근데 글씨체 별로예요, 그쵸? 폰트 내가 원하는 글씨체로 바꿔서 넣고 조금 키워야겠다. 이 보면은 자간 행간을 조절할 수가 있어요. 자간은 요렇게 이렇게 줄일 수도 있고 글자 간의 간격 줄일 수도 있고 이렇게 하고 귀엽긴 한데 폰트 색상을 좀 바꿔볼게요. 옐로우기가 도는 요걸로 하고 테두리색 한번 이렇게 살짝 민트 컬러 넣어주니까 예쁘네요. 기울일까? 볼드하게? 자, 이렇게 해서 적용. 어떻게 적용이 될까요? 궁금한데요? 되게 괜찮은데요? 내가 디자인한 것 같지가 않아. 되게 그럴싸한데? 그러면 뒤에다가 뒷목점에다가 텍스트로 제가 자간 조금 줄일게요. 요 열십자가 딱 중간이라서 여러분들이 열십자 안에서 이렇게 움직이시면 될 것 같아요. 행간은 아까 봐봐요. 이렇게 글자와 글자 사이의 행간을 조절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폰트 색상은 약간 올리브 컬러로 바꾸고, 오, 괜찮아, 괜찮아. 아주 괜찮은데요? 여기 보니까 앞에, 옆에, 뒤에 이렇게 실제로 입었을 때 핏과 크기를 볼 수 있게끔 나오거든요. 옆소매에다가 하나 더 해볼게요. 이렇게 살짝 지금 여기 옆소매 넣은 거예요. 옆소매. <laughs> 앞, 옆, 뒤. <laughs> 진짜 나온 것 같아 이미. 이렇게 했고, 근데 옆에는 조금 별로인 것 같으니까 옆에 뺄게요. 다시. <laughs> 아보카도를 다시 지울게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앞, 뒷모습까지 확인을 하고 이 상품을 담을게요. 그리고 주문하기를 누르면, 자, 홈에 들어가시면은 맨 위에 여기 커스텀 장바구니가 있어요. 커스텀 장바구니 보시면은 레귤러 핏 라운드 반팔 9,500원에 앞에 9,000원, 뒤에 5,000원 이렇게 해가지고 총 배송비 포함 26,500원이면 이 상품을 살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단티에서 상세하게 가격까지 볼 수 있게끔 이렇게 안내를 해주니까, 아, 이걸 만들면은 어느 정도 들어가겠네? 이게 딱 이렇게 감이 오시죠? 두 가지의 디자인으로 저희가 좀 다양하게 연습을 해봤으니까 제가 진짜 하고 싶었던 그거는 바로 저희 첫째 아들 문종이가 저를 그려준 그림인데요. 그건 진짜 나만의 그림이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제가 한번 이 티셔츠에다가 넣어보겠습니다. 자, 상품 만들기 눌러주시고 이번에 아이보리 할게요. 아이보리에 저희 문종이가 우리 아들이 그려준 이미지를 넣겠습니다. 실제로 그림을 그리신 다음에 핸드폰으로 찍으시고 그거를 이제 배경, 뒷 배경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스케치북에다가 그렸는데 그 스케치북에 하얀 그 배경까지 나오면 안 되니까 포토샵이나 일러스트레이터를 다루실 수 있는 분들은 외곽 윤곽만 좀 따가지고 해놓으시면 조금 더 고퀄리티의 티셔츠 작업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요렇게 저 이제 왼가슴에다가 요렇게 둘 거랑 작게 해서 적용 누르면 여기 이렇게 조그맣게 요렇게 딱 들어갔어요. 귀엽죠? 이렇게 딱 했고, 근데 여기 좀 너무 심심한 것 같아. 그래서 가운데다가 저는 텍스트를 또 박아보겠습니다. 요 정도 그레이톤 괜찮은 것 같으니, 아, 귀여운데요? I love my mommy 하고 우리 아들이 그려준 그림을 딱 여기 위에다가 놨습니다. 티셔츠 색깔을 좀 바꿔볼게요. 아이보리 하지 말고 라임? 그러니까 나중에 선택을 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딱 라임으로 지금 바뀌었죠? 이제 글자 색깔도 다시 바꿔줄게요.
조금 더 귀여운 느낌이 나게. 그럼 아까보다는 조금 더 귀여운 느낌의 티셔츠가 됐네요. 아쉬우니까 아니, 하트를 3개 넣을까? 되게 티셔츠에다가 그림 그리는 느낌이에요. 내가 원하는 걸 그림 그리. 저희 아들이 그려준 그림과 함께 레터링을 넣었으니까 이제 여기까지 하고 상품을 담겠습니다. 자, 주문하기. 자, 그러면은 제가 오늘 이렇게 총 3가지를 지금 해봤거든요. 내가 원하는 티셔츠를 손쉽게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디자인이 되게 어렵지 않은 느낌이, 이렇게 갖고 싶은 디자인들이 있었는데 그거를 생각을 해놨다가 아, 내가 저거 좀 변형해가지고 한번 만들어 볼까? 이런 생각도 좀 드네요. 자, 그래서 지금 제가 이제 우리 아이가 해준 이제 연두 색깔 티와 고양이 날개 달린 것과 이렇게 아보카도까지 했습니다. 이렇게 3개의 티셔츠를 총 주문했는데 배송비까지 합쳐서 72,500원이네요. 각각의 티셔츠가 얼마에 제작되는지까지 딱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많이 집어넣었어. 비싼데? 그럼 이거 빼야겠다. 편리하게 나와 있네요. 그러면 저는 이거를 전체 주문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오늘 3가지 티셔츠를 정말 손쉽게 정말 1시간도 안 돼가지고 그냥 따다다다닥 이렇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은 디자이너가 된 듯한 이 단티의 커스텀 디자인샵 프로그램을 특별한 날에 특별한 누군가에게 이렇게 선물하는 좋은 용도로도 쓰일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다음에는 요걸 가지고 실제로 어떻게 티셔츠로 나오는지까지 여러분들에게 뾰뿅. 드디어 제가 만든 티셔츠들이 도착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잘 나왔는지 핏과 그리고 나염 퀄리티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때요? 티셔츠 만드는 게 정말 이렇게 어렵지 않구나. 쉽게 내가 원하는 걸 디자인하면서 만들 수 있구나. 요거를 조금 체험해 본 시간이었고, 프로그램을 쓰는데 제 컨텐츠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 찍어봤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여러분. 안녕.